세 번째 지문은 커피 지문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커피를 하루에 두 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직 커피를 입에 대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고 또 일찌감치 커피를 먹기 시작한 학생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Drinking three to four cups of coffee a day may have health benefits. 진짜요? 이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직은 온전히 성인이 되기 전까지 이렇게 서너 잔씩 마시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내용은 한번 봅시다. 세 잔에서 네 잔 정도 하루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may have 아마도 건강적 이점이 있을 수 있답니다. 자, 그렇다면 주어 자리에 on drinking의 ing, 얘는 동사를 명사, 즉 주어 자리에 쓸 수 있는 명사로 변신시켜주는 ing였습니다. Coffee is one of the most consumed drinks worldwide 했어요. 우리 지속적으로 스킬로, 필살기 스킬로 채택되어 계속 반복하고 있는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consumed 된 복수명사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consume은 소비하다. 얘는 피피. 그럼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수 중에 하나는 바로 커피입니다. A study determined that, 여러분, determine은 결정하다, 결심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이 한 연구가 이러한 결과로 밝혀졌다, 밝혔다로 해석하면 무난할 것 같아요. 한 연구가 밝혔습니다. That moderate coffee drinking is safe. 자, moderate. 형광펜 한번 쳐볼게요. Moderate. 됐습니까? Moderate은 진짜 어떤 뜻이냐면 딱 적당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뭐든 많이 많이 자유롭게 해석이 되는 moderate이야. 어떤 경우 뭐 온도가 moderate 하라. 그럼 온도가 적당히 따뜻하다는 뜻이고, 뭐 예를 들어 어, 숫자가 moderate 해. 그럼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다, 적당하다의 뜻이고, 이 moderate는 어, 늘 너무 지나치지 않고 부족하지 않은 적당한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커피 drinking도 moderate 하라면 is safe, 안전한 거죠. 그것이 three to four cups a day may have some health benefit 이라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선생님은 적당한 거는 한 두 잔 정도라고 생각해서 사실 더 마시고 싶은 걸 막 자제하고 있었는데 약간 그럴 필요 없겠는데요. 그죠? 자, researchers collected data on the impact of coffee on all areas in human body. 아우, 믿을만 하네요. 리서처들이 collected, 모아봤답니다. 데이터를요. 어떤 데이터죠? On the impact, 영향에 관한 데이터였어요.
Of coffee. 오, 커피의 영향 on all areas in the human body. 인간 몸의 모든 영역에 미치는 커피의 영향에 대한 자료를 수집을 했답니다. Taking into account more than two hundred studies. 자, taking into account 밑줄 한번 치겠습니다. Taking into account. 자, taking into account 자체는 원래 이 ing 없이 take into account만 본다면 뭐뭐를 고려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를 고려하다. 그렇다면 ing가 붙었어요. 문법 갑니다. 컴마 ing예요. 그렇다면 접, 주, 동 기억나요? 접속사는 별 뜻 없어 연결만 해주는 것 같아 일단 생략. 주어는 앞에 나온 주어와 똑같아서 생략. 그렇다면 주어는 researchers. 그리고 남은 동사에다가 나 접속사랑 주어 없어졌어 라는 티를 내기 위해 ing를 붙여 분사구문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렇다면 해석은 뭐뭐 하면서로 하면 가장 무난하다고 했죠? 그럼 연구원들은 고려하면서 more than two hundred studies, 이백 개 이상의 연구를 고려하면서 요렇게 자료를 수집했답니다. 됐어요? Most of the research found that 그 대부분의 연구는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drinking three to four cups of coffee is linked to 가 연관되어 있다고 했대요. 하루 서너 잔 마시는 커피는 연관되어 있다. 자, 뭐랑 연결되어 있지? To a lower risk of disease. 진짜로 질병의 위험이 낮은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 Or death. 질병뿐만 아니야. 사망까지 낮아. Compared to those who do not drink coffee. 진짜? Compared to 비교해 봤을 때 누구랑 비교해 봤지? Those. 여러분 those 나오자마자 그렇지. People이라는 거 기억나? Those는 주로 people을 대신받는 대명사거든. 게다가 뒤에 사람을 꾸며주겠다는 who까지 나왔으니까 those가 people인 거 더 확실히 알아볼 수 있지. Who do not drink coffee. 커피를 마시지 않는 those와 비교했을 때 했어요. 그렇구나. 진짜로 이런 건강적 이점이 있다고? 선생님 당장 늘려야겠는데. 그죠? The strongest benefits of coffee consumption were seen in reduced risks of liver diseases. 갑니다. 가장 강력한 건강적 이점, 그 커피 소비의 이점들 한번 나열해 볼까요? 그것들은 were seen, be P P, 보여집니다. 자, 어디서 그 이점이 드러나고 보여집니까? In reduced, 피피된 위험, 줄어든 위험 of 간 질환. 아, 진짜로? 간 질환이 줄어들었대. 간 질환의 위험이. 와, skin cancer, 피부암까지 줄어들었고, And type two diabetes. 제이형 당뇨라고 하는데 선생님 사실은 당뇨, 일형 당뇨, 이형 당뇨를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심각한 병인 당뇨, 간질환, 피부암, 제이형 당뇨의 위험 자체가 좀 reduced 되는 것이 보여졌대요. 진짜로? 그러나 some study shows that, 아, 불길한데, drinking more coffee, 더 많은 커피를 마시는 것이 was related to a higher risk. 어, 커피를 많이 마시면 이런 건강적 이점이 있었거든. 그러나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또 그것이 be related to, 뭐뭐에 연관이 있다. 뭐뭐와 관련되어 있다. 갑니다. Be related to, 뭐뭐와 연관되어 있다. 뭐에 연관되어 있대요? 높은 위험 of lung cancer. 아, 폐암은 또 증가할 수 있구나. And women's fracture 했어요. 아, 이게 폐암에 연관이 있구나. 그리고 여성의 골절. 그렇다면 여성이 뭔가 뼈가 부러지는 거니까 뭔가 뼈 밀도 막 이런 거에 영향을 주나 보다. 아, 그럼 선생님 다시 그냥 두 잔으로 할까? 고민되네요. 그래서 여성의 골절과 폐암의 리스크는 높았다는 거야. 그럼 커피를 많이 마시는 것이 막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거네? 그래서 적당한 커피 drinking이 좋구나. Moderate coffee drinking appears to do no harm 했습니다. 자, do harm, 피해를 끼치다. 다시 do harm, 피해를 끼치다. Do no harm, 피해를 끼치지 않다. 됐나요? 그렇다면 적당한 커피 마시는 것은 appear to 동사원형, 동사원형처럼 보이다라는 뜻인데 피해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 Except to pregnant woman. 아, 누구를 제외해야 돼? Except to, except to 누구누구를 제외하고 누구를 제외해야 돼? 임신한 여성. 그치? 그리고 people who are prone to bone fracture. 아까 woman's fracture와 연관이 있다 그랬으니까 뭔가 뼈, 골절, 인 경향이 있는 사람, be prone to 명사. 아, 요건 필기하자. 여태까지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많은 to들은 거의 다 동사 원형의 to였는데 이 be prone to의 to는 명사, 즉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명사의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좀, 어, 이 뼈 골절되는 경향이 있는 사람, 뼈가 좀 약해서 골절의 영향이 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there is still no compelling evidence suggesting that coffee contributes to significant health benefit. 오, 그러나 there is still no, 없어. 뭐가 없어? Compelling, 굉장히 강력한, 설득력 있는 증거. 자, 여전히 강력한 증거는 없어.
Suggesting that. 자, 어떻게 하고 있는 증거는 없는지 먼저 볼게. Coffee contributes to significant health benefit. 갑니다. Contribute는 공헌하다. 그죠? 이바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건강적 장점에 커피가 공헌한다라는 that절. 다시요. That절의 내용 다시 갑니다. 커피가 아주 중요한 심오한 건강적 이점에 공헌을 한다. 즉 커피가 건강과 어떤 연관이 있다는 것을 제안하는 증거. 됐어요? 그것을 suggesting 하고 있는 증거. 긴 형용사처럼 해석하면 되죠? ing 하는 증거. 제안하는, 주장하는 증거는 여전히 없습니다. 마시라는 거야? 마시지 말라는 거야? 일단은 마시지 말라는 거지. 너무 많이 마시지 말라는 거지. 왜냐하면 커피가 건강에 공헌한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강력한 증거는 사실 있는 건 아니니까. 그치? The researchers stress that. 그렇다면 연구원들은 강조합니다. 자, 이제는 강조 나왔어요. People should stick to healthy coffee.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 커피를 고수해야만 합니다. Stick to, 매달리다, 고수하다, 집착하다, 들러붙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healthy coffees에 집착을 해야 됩니다. Without adding extra sugar, milk or cream. 그렇구나. 건강한 커피란 뭐야? Without ing, ing 없는 커피지. 뭐가 없어? 추가로 설탕을 넣거나 우유를 넣거나 크림을 넣는 이런 거 없는 건강 커피. 아메리카노 얘기하나 봐. 그치? They also recommend. 이 리서처들은 또한 추천하는 거 뭐야? Drinking coffee. 커피를 마셔라. Without cakes and biscuit. 오? 찔리네? 선생님은 늘 커피를 빵류의 디저트랑 같이 먹거든. 아, 이거 안 되구나. 케이크나 비스킷 없는 커피. 예리한데. 나의 생활 패턴을 다 알고 있는데. 그지? 이번 세 번째 지문에서는 커피를 하루 서너 잔 마시면 건강적 이점이 있다. 하지만 커피를 많이 마시면 건강적 단점도 있다. 그러니까 커피를 마시란 얘기야, 마시지 말란 얘기야? 마셔. 그런데 건강하게 마셔. 어떻게? 설탕, 크림 넣지 말고 케이크, 비스킷과 곁들여 먹지 말고 뭐 요런 내용의 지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커피를 막 본격적으로 마실 나이가 아니지만 선생님은 커피를 본격적으로 마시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롭고 도움이 많이 되는 지문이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사 번에서 보겠습니다.